이번엔 천안TV 단독 보도입니다. 아산문화재단 유성녀 대표는 특혜 채용 의혹으로 아산시 감사위원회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 대표가 재단 대표이사 공모에 응하면서 경기도 광주시 홍보대사 이력을 적은 것으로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특혜 채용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아산문화재단은 지난 5월 대표이사를 공모하면서 관련 분야 7년 이상, 문화예술, 행정, 경영관리 경력 10년 이상, 공무원 4급 이상, 기타 문화예술 조직관리 능력 등을 요건으로 제시했습니다. 이 같은 요건에 비추어 볼 때 광주시 홍보대사 경력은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유 대표가 홍보대사로 임명받은 시점은 지난해 8월 30일이고 문화재단 대표 임기를 시작한 시점은 올해 7월 1일입니다. 홍보대사 활동을 채 1년도 하지 않은 셈입니다. 게다가 광주시 홍보대사 조례를 살펴보면 주요 활동은 문화관광에 그치지 않고 시정 홍보나 기업, 투자유치 활동 등 광범위합니다. 즉, 유성녀 대표의 광주시 홍보대사 경력은 아산문화재단 대표 자격 요건 어디에도 해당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에 대해 유성녀 대표는 이력일 뿐이라고만 답했습니다.
이력일 뿐입니다.
본인이 그렇게 재단 대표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력일 뿐입니다.
그간 아산시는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유성녀 대표의 이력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박경귀 전 아산시장 이하 담당 국과장 공무원 등은 유 대표를 비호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유 대표가 광주시 홍보대사 경력을 대표이사 자격으로 내세운 사실이 드러나면서 아산시가 유 대표 특혜 채용 논란을 은폐하기 위해 비밀주의로 일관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천안TV 지우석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